짜잔! 호랑이 낚싯대 샀어.
꺼내봐.
꺼내볼까? 이거 애들 벌써 기다리고 있어. 자기 건 줄 아나 봐. 이거 망가져가지고 하나 새로 샀어. 오, 엄청 길어. 와.
아무튼 근데 환장한다. 벌써부터 애들이 활발하려고 하는데.
응. 오, 오.
오! 어, 아직 제대로 하지도 않았는데.
난리야, 난리.
꼬봉이 현장 집중.
꼬봉이 오늘부터 장난감이 나만 하는 게 없어.
꼬봉이는 원래 잘 노는 애인데, 어, 벌써 물고 간다 또. 어디가?
아, 우후. 우, 신난다. 우, 나 난리다.
어,
야, 이거 엄청 길어, 이거.
어, 둘 다 미쳤다.
아니, 길어가지고 그냥 누워서도 할 수 있겠는걸? 아, 얘 또 들고 간다. 내놔! <laughs> 내놔라고.
어,
오.
와, 이거 진짜 길다.
어, 간식을 줘야겠다.
어, 똥꼬 오랜만에 격렬한데?
응.
어이구, 잡혔어 또. 쟤 또 물고 간다. 놓쳤네.
자, 잡은 사람한테 간식을 주겠습니다. 잡아봐라, 잡아라! 멍청한 고양이들.
오, 오, 봤어?
야, 간식.
똥죽마 벌써 지쳤어? 똥꼬는 갑자기 또 안 노는데? 꼬봉이 때문에 안 노는 거 아니야? 내가, 내가 한번 흔들어 볼게.
꼬봉이의 열기에 지쳤나봐.
똥꼬는 이런 거 좋아해. 격렬하게?
관심 없는데? 얘네 그래도 사이 많이 좋아진 것 같지 않아?
음, 둘이 잘 놀아. 아, 저 너구리는 난리 났네.
<laughs> 너구리.
어, 지, 집 무너지겠다.
바로 해, 나 바로 해. 낚시하자, 고양이 낚시. 잡아라. 오! <laughs> 약간 연기를 해줘야 돼. 약간 숨는 연기 이렇게. 아, 얘가 오잖아. <laughs>
지쳤어?
얘가 봐라, 얘네 이렇게 좀 많이 놀아주면은 여기 코랑 발바닥 핫핑크 된다.
이거 봐, 핫핑크. 약간 그리고 촉촉해 발이.
땀차나 보지. 어, 얘 왜 왔지?
발이 약간 핫핑크 돼 있어.
너 왜 왔니?
얘 발바닥 봐봐. 약간 핫핑크야. 촉촉해. 그리고 뛰어놀아서.
어, 그러게. 좀 빨개졌다.
<laughs> 코도 약간 핫핑크래.
어,
이거 봐.
더운가 보다, 얘도.
응. 코도 약간 핫핑크야.
얘 똥꼬랑 좀 놀아줘.
얘는 왜 이 간식도 요즘 별로 안 먹더라. 트릿만 좋아해. 꼬봉은 여기 가둬두고 똥꼬랑 놀아줘봐야지.
어, 똥꼬랑 놀아줘.
야, 여기 간식이다.
멍청한 고양이. 제 발로 들어와서 갇혔어.
똥꼬는 treat을 좋아하니까 treat을 꺼내주자. 야, 노십시오. 놀아야지 간식을 줍니다. 무슨 맛있는 냄새가 나지? 똥꼬 이거 봐라.
전혀 미동도 없는.
야, 이거 봐. 얘 지금 간식 냄새 맡았어.
아, 저 틀딱 고양이 어떡해.
똥꼬 일로 와. 아니면은 장난감을 좀 바꿔줄까? 장난감 컬렉션을 꺼내봐야겠다. 요번에 새로 산 장... 자, 네가 원하는 걸 골라봐. <laughs> 똥꼬야, 네가 원, 원하는 걸 골라봐.
깃털, 깃털. 아, 얘 되게 작은 거 좋아해.
작은 거?
어, 작고 되게 뭔가, 어, 어, 그거 한번 해봐.
새로 나, 새로 산 거 하나 해볼까?
어, 그거 좋아할 것 같다, 그거.
이거 하면은 난리 칠지도 몰라. 이게 진짜 편한 거 같아, 리필용으로, 그지?
아, 여기, 아, 할 수 있구나, 저렇게. 끝에만 갈아 끼는. 아, 귀여웠던 거.
자, 해볼까? 시작을 해볼까?
어, 관심 보인다. 어! 얘 환장한다, 이거. 역시.
자, 뉴 장난감.
역시.
오, 이거 엄청, 와, 이거 되게 신기해.
어, 어, 미쳤어, 미쳤어.
오, 이거, 이거 봐라.
어, 미쳤어, 미쳤어. <laughs> 미쳤어.
오. <laughs>
역시.
똥꼬야, 잡으면 간식을 주마. 너가 좋아하는 treat이야. 야, 똥꼬 이거 봐라.
벌써 끝.
똥꼬. 얘 지금 treat 했나봐. 이거 똥꼬 일로 와.
어, 이 냄새, 냄새를 맡고 있구나, 얘.
어, 안 돼! 안 돼!
아, 그걸, 그걸 보여주면 안 됐어.
이거 잡아야지, 똥꼬 일로 와. 똥꼬 이거.
그걸 보여주면 안 됐어.
하나 먹어, 일단. 이거 하나 먹으라고요. 이 똑똑한 고양이.
간식 앞에서 놀겠냐고, 이 틀딱이가.
얘는 이제 노는 것보다 간식이 더 좋은 거야.
아, 잘, 잘 갖고 노는 것 같은데? 어, <laughs>
어이, 어, 잡았다.
어, 잡았어.
자, 잡았으니까 주지.
불쌍한 꼬봉이. <laughs>
안 돼, 똥꼬랑도 놀아주기 위해서 얘가 나오면은 지 혼자만 노니라고 똥꼬랑 좀 놀아주고 꺼내주지.
뭐야,
간식 너무 자주 주지 마. 얘가 먹니라고.
그래도 딱 그 잡았을 때 간식이 떨어진다는 거를 알아야지 열심히 놀지.
예. 보상. 오. <laughs> 얘 확실히 묵직하다. <laughs> 되게 막 점프도 마음 먹고 하는 느낌이야.
응.
또 떨어질 때 소리도 되게 둥탁해. 뚱땡이 고양이.
아직 얘가 더 뚱뚱하지. 무게가 더 있지.
어, 얘가, 얘가 아직 무게가 훨씬 있지.
약간 이럴 때는 지형을 만들어주면은 잘 놀아. 약간 이런 걸로 이렇게. 아, 그 우리 터널을 터널이나 막 그런 거를 나중에 하나 사야겠다.
그 터널 버려가지고, 어, 맞아.
또 버려 버려.
터, 터널을 되게 잘 갖고 놀았는데.
응. 이런 데서 막 껴가지고 막 이러고 있으면 조금 반응 좋아.
오, <laughs> 고양이 마스터인데 너?
<laughs> 이렇게
오, <laughs> 환장, 어, 환장하는데? 네, 확실히 약간 은폐은폐가 되는 상황을 좋아하는 것 같아.
아, 숨어야 돼 약간.
어, 환장하는데?
여기 숨었다가 너무 막 난리치면은 오히려 안 좋아해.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도망을 쳐야 돼. 이렇게. 막 진짜로 약간 심리적으로 이렇게 고양이한테 도망을 친다는 상상을 해야 돼. 잡히면 안 된다 이러면서 이러고 어, 안 돼!
궁딩이 울리고 있는 거 가지고. 와!
<laughs> 고양이가 심리전을 해야 돼. 이제 얘는 유치해서 그냥 갖고 놀아주면 안 놀아.
어, 예, 똥꼬가 똑똑해.
어. 얘는 이제 커가지고 이제 그냥 갖고 놀면 유치해서 안 놀아.
어, 상황극을 해야 된다는 소리잖아.
어. 꼬봉이는 아직 애기라서 그냥 흔들면 좋아하는데.
어, 잘 논다. <laughs> 힘들어서 갔어.
아유, 저.
이제 꼬봉이도 놀아주자.
그래.
석방! 얘도 똑같이 놀아줘봐, 여기서.
꼬봉아, 새로운 장난감이다. 네 장난감.
얘는 그런 거 없어, 그냥 환장아.
그러니까 너도 관심 가져.
근데 얘는 살이 안 찐다, 어려서 그런가.
털이 찐 건가?
어, 털, 털이 쪘는데
그냥 봤을 때는 약간 살이 쪄 보이긴 하는데?
실제 만지면은 되게 뼈밖에 안 느껴져.
응, 얄쌍하지?
활동량이 많아서 그런 새벽에 우다다 하는 거 봐봐, 얘.
아, 그니까. 얘는 진짜 낮에 많이 놀아줘야 될 것 같아. 그래야지 우리가 잘 수가 있어.
얘는 진짜, 진짜.
어이구, 어이구, 조심해.
얘는 그냥 눈앞에 흔들리는 것만 보면은 환장해.
응. 왜 갑자기 왔어?
멋있어.
얘 그만 놀아줄까?
어, 좀 지친 듯?
<laughs> 얘, 얘는 안 지쳐.
아니네.
얘는 안 지친다고.
지친 듯. 확실히 근데 좀 약간 처음보다는.
빨리.